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바른이 치과교정과 전문의 홍영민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교정용 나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정용 나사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인체에 무해한 재질로 만들어진 직경 1.5mm, 길이 8mm 내외 정도의 작은 나사입니다. 교정용 나사의 장점은 불필요한 치아의 이동을 막을 수 있고 또 치아가 이동할 수 있는 이동량이 많아져서 교정치료의 범위가 넓어지게 됩니다. 특히 돌출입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 앞니를 모두 후방으로 이동시킬 수 있게 되어 돌출입 개선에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교정용 나사를 이용하면 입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절이 가능합니다. 교정용 나사는 누구에게나 적용하는 것은 아니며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는데 심하게 입이 돌출된 경우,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경우, 또 덧니 교정을 비발치로 하는 경우, 어금니 이동이 많이 필요한 경우 등 다양한 경우에 사용하게 됩니다. 교정용 나사를 식립한 후의 주의사항은 양치질할 때 자극을 주지 않도록 하면서 교정용 나사 주변을 깨끗하게 하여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증이 생기면 흔들리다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정용 나사는 마취한 후에 1, 2분 정도면 식립이 가능하고 교정치료가 모두 끝난 후에 교정기를 제거하면서 나사도 같이 제거하면 됩니다. 오늘은 교정용 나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